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 제가 플레이할 맵 드디어 아이헨발데를 해봅니다. 아이헨발데. 와, 이거를 내가 아이헨발데 이제 맵 리뷰라 그래가지고 약간 뒷길 돌아가는 형식으로 제가 글을 썼었는데 그 이후에 아이헨발데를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제가. 그러고 이제 아이헨발데를 하게 됐는데, 자, 이제 한번 아이헨발데를 해보도록 하죠. 좋아, 난 이 맵을 아주 좋아해, 나는. 어딨어? 자, 정크랫 지키러 갑시다. 정크랫 내가 2층에서 지켜줘야겠다. 같이 지켜줘야겠어요. 자, 정크랫 지키고. 어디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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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어이씨, 위도우메이커가 있어. 세상에 위도우가 있어. Oh my god! Shit! 어디서 나타난 거야, 저거? 깜짝 놀랐네. 위도우가 갑자기 있어갖고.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위도우가 갑자기 딱 있어가지고. 당황하긴 했어요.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저쪽 어차피 딜이 좀 로스가 있을 거예요. 자, 우리는 그리고 정크랫이라서 수비가 아주 좋아. 지금은 위도우메이커한테만 이제 애들이 앞에 나갔다가 안 죽으면 되는데, 자, 일단 위도우메이커의 그 뭐야, 공격할 수 있는, 뭐야, 왜 이렇게 여기까지 뚫렸어? 왜 여기까지 뚫렸냐 니네? 뭐 하고 있었냐? 헐, 당황스럽네. 왜 여기까지 뚫렸어? 정크랫이 있는데 이해할 수가 없구만. 자, 정크랫 올라가. 저기 위도우 있네요. 위도우가 저기 있어. 위도우 잡으러 가자. 그렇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때리고 도망갑시다. 아, 여기까지 이제 들어오면 이제 막기가 좀 힘든데, 여기서부터는. 뭐야. 자, 달려보자고, 달려보자고. 좋았어, 좋았어. 유승용. 아, 이거 내 힐 먹으면서 살았어야 됐는데 못 살았네. 아, 에헤, 잠깐만. 저기 정크랫인데 왜 이걸 이렇게 빨리 뚫리지? 좀 힘든데 이해하기. 정크랫이 위도우한테 빠르게 잘렸나 본데 되게. 자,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다. 여기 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시작하도록 하죠. 파라 여기 있잖아 너. 때려, 때려, 때리고, 때리고. 자, 너 임마. 레이저 징, 징, 징. 나 죽을 뻔했다. <laughs> 갑자기 풀려가지고 죽을 뻔했네. 징, 징. 어디가? 됐어. 아, 이거 딱 맞고 죽었으면 진짜 엄청나게 멋있는 거 하나 나올 뻔했는데 아깝다.
자, 솔저 공. 자, 최대 충전인데 나? 이 자식이 어딜 날뛸라 그래? 날뛸 생각하지 마 임마. 그냥 죽어 임마. 자, 쉴드 걸어주고. 자, 저기 솔저. 아플 거야 임마. 이제 나한테. 나 지금 최대 충전이거든. 자, 피가 340. 되게 빨리 달았어. 너무 빨리 달았는데 피가? 아, 이거 비비고 싶다. 가서 비비고 싶은데 너무 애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아, 정의가 빗발친다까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솔저. 일로와. 됐어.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오케이, 녹았어. 때리고 한번 달려보자고. 자, 내가 시간 끌어줘. 일로와. 시야 잡아줘. 시야. 내가 이렇게 위치 잡아주고. 좋았어. 나이스. 자, 뒤에 뭐 있냐. 자, 정크랫 저기 있죠? 나이스. 됐어. 파라. 어딜 파라가 지금. 그거나 먹어 임마. 파라가 지금 어딜. 자리야. 오케이, 됐어. 자, 지금 에너지가 지금 별로 안 찼거든요? 에너지가 좀 낮아요. 이거, 아! 진짜 왜 딱 풀리냐? 이렇게 풀리면 안 되는데? 에너지가 너무 낮아. 지금 에너지 빨리 채워야 돼. 내가, 아, 야, 이씨, 진짜. 나이스한데, 이거? 윈스턴 하나만 걸렸고, 거기 방벽 치면서 살았죠, 윈스턴이? 나이스. 호잇, 호잇. 호잇 때려. 됐어. 자, 윈스턴 어디냐? 윈스턴에게 이거 걸어주고. 됐어. 나이스. 버텼어. 겐지 잡았고, 나이스. 윈스턴이 귀환했네요. 아주 멋있게 귀환했어, 자식. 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아직도 이길 수 있는 건덕지가 많이 있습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자, 아이헨발데는 이 협곡 넘어가기가 좀 진짜 많이 힘들어요. 여기가 생각보다. 그리고 내가 저쪽 자리야보다 궁이 빨리 차는 것 같은데? 됐어. 리퍼 리퍼 걸어줘. 됐어. 빠라라라란. 자, 60초 남았네요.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어디야? 왜 여기 있냐?
뭐야, 왜 다 앞에 가 있어? 아, 왜 또 앞에 나가서 다 죽어. 아, 앞에 나가지 좀 마, 얘들아. 앞에 안 나가도 되는 건데 이걸 끝까지 왜 나가? 아, 유승용 떴어요. 2명 죽어요. 최소 2명. 오? 1명 죽었는데? 아, 한번 달려보자고. 됐어. 내가 여기서 시간을 끌어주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시간을 버틸라고. 리퍼. 리퍼가 이걸? 리퍼가 이걸? 오, 나이스! 버텼다. 와우! 아까는 류승용이 이제 한 명밖에 못 죽이고 죽은 게 그게 제일 크다. 일로와, 임마. 자, 내가 가서 앞에서 막아야겠다. 뛰어내려. 없네? 오케이. Nice. Nice. Nice에.
점수
저 디바 할게요. 자, 디바에서 뒤로 넘어가 줍시다.
공수
빠르게 그냥 박살을 내버립시다. 내가 바로 뒷길의 창시자잖아. 나는 뒷길의 창시자란 말이야. 자, 어디서?
공격을
아니, 나 디바 줘. 디바 좀 주면 안 될까? 안 될까요? 싫어? 싫으면 말아라. 하세요, 그럼. 그래. 아, 너 힐러 했어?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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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했잖아. 힐러 했으면은 충분히 해도 되지. 그래, 그럼 난 제냐타를 간다. 제냐타. 자, 여기 루시우 딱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제냐타 루시우. 얼마나 딱 좋아. 제냐타 루시우. 좋잖아. 제냐타 루시우. 그리고 솔저 정도 딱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루시우 나와라. 루시우 나와줘. 얘야. 치타야? 루시우를 뽑아줘. 알았지? 자, 그리고 제냐타. 오케이. 나이스. 자, 그럼 이렇게 하면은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윈스턴한테 저거를 무조건 걸어주면 돼요. 구슬을. 구슬을 윈스턴한테 날려주고 애들이 알아서 할 거야. 이거 물어보자. 아나? 제냐타? 아나가 더 나을라나? 제냐타가 더 나을라나? 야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야타로 가.
공격 시작까지 30초.
이건 야타로 가자. 나도 거기 올라가고 싶다. 나도 거기 올라가야지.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자, 됐어. 아니, 떨어졌잖아. 이런 망할. 에이, 못 올라갔어. 자, 얼음이 빨리 없어졌네요. 가자, let's go. 준비. 시작하자. 자, 여기 구슬. 윈스턴 받아라. 너에게 일단 구슬을 주지.
3,
2, 1, Go.
공격을 시작합니다.
뭐야?
A
어디 이 자식이 어딜 까불어?
됐어요. 자, 힐 주고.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뭐야, 너 왜 또 거기서 두들겨 맞고 들어오냐 너. 너무 두들겨 맞고 들어왔는데 얘들아 너네. 로드호그 잡자. 어허, 이 자식 봐라. 귀엽네 자식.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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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지금 뚫어야 돼. 지금 기회야 얘들아. 지금이 기회야 임마.
눈동자를
아니 지금이 기회라니까 친구들아. 그래, 그걸 잡았으면은 이제 이쪽을 먹자 우리가. 됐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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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진짜 어디서 쐈냐 나. 와 씨, 어디서 맥크리가 날 쐈는데? 어디서 쐈어? 뒤에서 쐈나? 우리 팀 한 명 또 나갔다가 들어왔네요? 디바? 오케이.
역경은 변화의 기회.
이러면은 솔저를 빼는 게 낫지. 이러면은 솔저 빼고 가자. 됐어. 발차기. 아! 아 진짜 이걸 못 들었네? 리퍼가 필요해요. 겐지 빼고. 오케이! 오케이, 딱 좋았어.
역경은 변화의 기회.
겐지 빼고 리퍼가 딱 필요하니까 지금. 겐지가 지금 힘을 못 쓰거든요 어차피. 나 도와주자. 겐지 궁 도와줘. 됐어. 천 어딨어? 석양도 날라왔네? 어디야? 난리 났네 아주? 야, 루시님이 벌써 떴어? 세상에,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얘 봐라. 이거 봐라. 이거나 먹어 임마. 자리야 자리야. 아, 윈스턴이 좀 버틸 수 있을라나? 윈스턴이 좀 버텼긴 버텼는데 깔짝깔짝 하면서. 자, 하자. 윈스턴이 좀 겐지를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겐지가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되게? 아, 이거 진짜. 됐어. 돼지 돼지 돼지. 이거 잡자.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얘들아. 아니 왜 이거 안 잡아? 집중 딜을 안 하네 애들이. 딜을 집중해서 넣어 좀. 왜 딜을 집중하질 않아 얘들아.
곧 훌륭한 스승.
오케이, 나이스. 자, 지금 저기서 비트 터졌죠? 비트 터지고 디바 궁도 터졌어요. 오케이. 자, 지금 궁 4개 빠졌는데 밀어낼 수 있겠지. 궁 4개 빠졌는데. 나이스. 궁 4개 빠졌으면 밀어낼 수 있겠지. 힐 주고. 나이스. 야, 폭탄 어디서 오냐?
정 하나가
저기다.
아이, 뭐야 이거. 언제 들어왔어? 자, 오케이. 자, 좀만 밀면 되는데 저기까지. 자, 지금 폭탄이 빠졌죠? 그러면은 내가 지금 빨리 해야 돼. 내 궁을 빨리 채워야 돼. 일로와. 어디가 임마. 잡아줘 저거. 윈서 저거 잡아줘 빨리 가서. 문 열어라 얘들아. 문을 여시오. 뭐야, 젠야타가 방금 어 뭐야, 물 던지고? 너 뭐하냐? 얘들아, 너 거기서 뭐하니? 됐어. 자, 류승룡, 어딜 류승룡을? 어딜 류승룡을? 자, 류승룡 막았죠? 오케이. 자, 로드호그, 로드호그. 됐어. 로드호그 잡았어. 나이스해. 자, 저기 누구야? 아, 저 왜 디바 죽었네. 디바가 죽어서 좀 안타깝네요. 강철덧 파괴? 오케이, 됐어. 맥크리. 뭐야 이게. 됐어. 자, 난 돌고 힐 주고. 자, 윈스턴 힐 주고. 겐지 어딨어? 겐지 저기 계속 나왔다 갔다 거리는데? 발작을 해, 왜 이렇게 임마. 이거나 먹어 임마. 발차기. 됐어. 자폭 시퀀스. 어디야 폭탄. 됐어. 폭탄 컷. 오케이, 겐지 컷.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자, 어디야? 그쪽으로 나올 거냐? 비트 쓰면서 들어오네. 깜짝이야. <laughs> 진짜 엄청 깜짝 놀랐어. 자, 우리 지금 아직 루시우 살아있고 여기서 솔저 프리 딜 하고 있어요. 자, 나이스. 아, 아곤? 아곤 빨아붙나? 빠가뒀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이렇게 다시 승리를 가져옵니다. 야, 역시 나의 젠야타는 역시 명품인 것 같아. 명품이었어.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